정부는 항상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 일하고 있다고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들은 안정성, 성장, 기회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역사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훨씬 더 어두운 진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정부는 항상 은밀한 금융수단을 이용해 평범한 사람들을 가난하게 유지하면서 자신들의 부와 권력을 공고히 해왔습니다. 충격적인 점은 이런 수법이 전혀 새롭지 않다는 것입니다. 수세기 동안 재활용되어 왔으며 다른 포장지로 감싸고 새로운 이름으로 판매되었지만 항상 같은 목적을 지녔습니다. 부를 상위 계층으로 이전하고 대다수를 의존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죠. 가장 오래되고 단순한 수법인 인플레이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정부가 세금으로 조달할 수 있는 금액보다 더 많이 지출할 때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진실을 인정하고 공개적으로 국민에게 세금을 부과하는 것, 정치적으로 위험한 선택이나 조용히 화폐의 가치를 떨어뜨려 유통 중인 모든 동전과 지폐의 가치를 낮추는 것. 고대 로마는 이 전략을 완벽히 구사했다. 서기 삼 세기 군사비 지출에 직면한 황제들은 데네리우스의 은 함량을 줄이기 시작했다. 한때 거의 순은이었던 동전은 결국 겉면만 은으로 도금된 구리 주화가 되었다. 제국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행동했지만 그 동전을 가진 모든 이가 대가를 치렀다. 인플레이션이 급등했고 저축은 증발했으며 임금은 따라잡지 못했다. 이는 국민에 대한 침묵의 세금이었으며 오늘날에도 중앙은행이 제국 조폐국을 대신해 사용하는 속임수다. 중세에는 이 게임의 또 다른 변형인 강제 대출이 등장했다. 영국, 프랑스, 스페인의 군주들은 부유한 상인과 길드에게 왕실의 돈을 빌려주도록 압박하는 것을 일상적으로 행했다. 물론 이는 자발적이지 않았다. 거절은 벌금, 몰수 혹은 더 심각한 처벌을 의미했다. 때로는 왕실이 이자와 함께 상환을 약속하기도 했지만 상환은 종종 지연되거나 화폐가 평가절하된 상태로 이루어지거나 아예 이루어지지 않았다. 정부는 전쟁과 궁전을 유지하는 반면 상인들은 자본을 내놓을 수밖에 없었다. 여기서 속임수는 애국심이나 의무로 위장된 강압이었다. 그리고 이 방법은 수세기 동안 통했다. 십칠 세기에 이르러서는 금융 시스템 자체가 속임수가 되었다. 천육백구십사 년 영국이 잉글랜드 은행을 설립한 것은 자선 차원이 아니었다. 프랑스와의 전쟁 자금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부유한 투자자들이 국채를 매입했고 왕실은 세금으로 충당된 이자 지급을 보장했다. 공정한 거래처럼 들리지만 그 세금을 누가 냈는지 생각해보라. 소금, 맥주, 직물 같은 상품에 부과된 관세를 통해 평민들이 부담했다. 부자들은 정부에 돈을 빌려주고 안정적인 이자를 챙겼다. 가난한 사람들은 그 이자 지급을 위해 더 높은 세금을 냈다. 이는 국가 재정으로 위장한 부의 이전 시스템이었다. 그리고 이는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패턴을 공고히 했다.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투자는 정부에 돈을 빌려주는 것이다. 그리고 그 수익은 궁극적으로 대중의 노동과 소비로 보장된다. 현대사회로 넘어가면 이런 속임수는 어디에나 있다. 적자 지출을 보자. 정부는 투자자, 은행, 외국 세력이 사는 채권을 발행하며 막대한 빚을 진다. 정치인들은 대중에게 이 자금이 인프라, 일자리, 사회 프로그램에 쓰인다고 말한다. 그러나 상당 부분은 방위산업체, 기업 보조금, 구제금융으로 흘러들어간다. 상환 시기가 되면 정부는 상위 계층의 지출을 줄이지 않는다. 세금을 인상하거나 화폐를 인플레이션 시키거나 사회복지를 삭감한다. 속임수는 부채가 국민을 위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부담은 국민 어깨에 지워지고 이익은 채권 보유자에게 돌아간다는 점이다. 그리고 구제금융이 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 은행들은 무모한 투기를 벌이고 독성 모기지를 증권화하여 전 세계 경제를 붕괴 직전까지 몰고 갔다. 그 대가를 누가 치렀는가? 막대한 정부 구제금융을 통해 일반 납세자들이 부담했다. 이후 이익을 본 주체는 누구인가? 바로 그 은행들이다. 그들은 이전보다 더 거대하고 집중화된 모습으로 부활했다. 그 속임수는 간단했다. 이익은 사유화하고 손실은 사회화한 뒤 대중에게는 이 시스템이 구제하기 위해 불가피하다고 설득했습니다. 정부들이 연금과 퇴직금을 처리하는 방식조차도 속임수에 불과합니다. 수십 년간 미국, 영국, 유럽 국가들의 국민들은 정부가 관리하는 연금 제도에 돈을 납입하며 퇴직 시 그 자금이 마련될 것이라고 믿어왔습니다. 그러나 정부들은 실제로 그 돈을 저축하지 않습니다. 즉시 지출하고 그 자리에 채권, 아이유스만 남겨두는 것입니다. 미래 세금 납부자들이 청구서가 도착할 때 그 비용을 부담할 것이라는 약속이다. 이는 공식적인 언어로 포장된 세대 간 폰지 사기에 불과하다.
인구 구조가 변화하고 인구가 고령화되어 시스템이 갑자기 지속 불가능해질 때까지는 작동한다. 그러면 정부는 보통 혜택을 축소하거나 정년 연령을 높이거나 지급액의 가치를 인플레이션으로 깎아내리는 방식으로 시스템을 개혁한다. 패턴을 주목하라. 모든 단계에서 이 속임수는 인식에 의존한다. 대중에게는 인플레이션이 성장이고 강제 대출이 의무이며 국가 부채가 투자이고 구제금융이 안정기며 연금 삭감이 개혁이라고 말해진다. 이 언어는 현실을 가린다. 다수로부터 소수로, 하위 계층으로부터 상위 계층으로의 부의 이전이다. 그리고 역사는 이 속임수가 수세기 동안 통했음을 보여준다. 대다수가 경제사를 공부하지 않고 금융 시스템을 이해하지 못하며 함정에 빠진 뒤에야 깨닫기 때문이다. 최근 수십 년간 이 속임수는 더욱 정교해졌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전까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들어본 적도 없던 양적 완화를 생각해보라. 중앙은행들은 곧바로 공중에서 수조 달러를 창출해 정부 채권과 모기지 담보증권을 매입하며 시장을 안정시켰다. 정치인과 은행가들은 붕괴를 막기 위해 이 조치가 필요하다고 대중을 안심시켰다. 그리고 금융 시스템에는 효과가 있었다. 자산 가격이 급등했다. 주식, 부동산, 채권 가치가 급등했다. 그러나 그 자산 대부분을 소유한 이는 누구인가? 부자들이다. 대규모 투자가 없는 일반 가구에게는 혜택이 미미한 반면 시장 왜곡과 생활비 상승이라는 부작용이 찾아왔다. 여기서 속임수는 화폐 창출이 상위 계층을 위한 체제를 구한 반면 나머지 모두에게는 인플레이션과 불평등을 부추겼다는 점이다. 또 다른 현대적 속임수는 은밀한 과세다. 정부는 소득세를 직접 인상하는 대신 판매세, 유류세, 그리고 무엇보다도 인플레이션 같은 메커니즘을 통해 은밀히 세금을 부과한다. 물가가 임금보다 빠르게 오를 때 그 차이는 실질적으로 저축과 구매력에 대한 숨겨진 세금이다. 정부는 인플레이션을 좋아한다. 이는 그들의 부채 실질 가치를 줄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시민들에게는 재정적 자유를 침식한다. 명목상 급여가 높아져 더 부유해졌다고 느낄 수 있다. 하지만 지출이 소득을 앞지르면 실제로는 부를 잃고 있는 것이다. 이는 시스템의 결함이 아니다. 바로 시스템 그 자체다. 인플레이션은 단순한 경제 현상이 아니다. 정부가 지출 부담을 국민에게 전가하면서도 결코 인정하지 않는 가장 일관된 수법 중 하나다. 여기에 규제 포획 현상이 더해진다.
표면상 규제는 공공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다. 금융규칙, 안전기준, 소비자 보호 등이 그렇다. 그러나 역사는 강력한 산업계가 자신들을 감독해야 할 규제 기관에 영향을 미친 사례를 끊임없이 보여준다. 십구 세기 철도회사, 이십 세기 석유기업, 그리고 오늘날의 기술금융기업 모두 자신들에게 유리한 규칙을 만들어 왔습니다. 버밍엄 거리에서 피키 블라인더스가 축소판으로 배운 것과 동일한 역학입니다. 경기를 상대하기보다 심판을 소유하는 편이 낫습니다. 정부는 보호하는 것처럼 보이도록 규제를 도구로 사용하지만 막 뒤에서는 대기업들이 경쟁을 억제하고 이익이 계속 흐르도록 하는 허점을 만들어냅니다. 대중은 보호를 봅니다. 내부자들은 이익을 본다. 전쟁 금융은 새 옷을 입은 또 다른 오래된 속임수다. 제일 차 세계대전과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정부는 막대한 양의 채권을 발행하며 시민들에게 이를 구매하는 것이 애국적 의무라고 설득했다. 사람들은 국가를 지원한다고 생각했고 실제로 그랬다. 그러나 이 채권들은 부유층에게는 미래 세금으로 보장된 수익성 높고 위험 없는 투자 수단이 되기도 했다. 이십일 세기에도 이 패턴은 지속된다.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 전쟁에 투입된 수조 달러는 방위산업체, 은행, 채권 보유자들에게 이익이 되는 부채를 통해 조달되었으며 일반 납세자들이 그 대가를 짊어졌다. 속임수는 전쟁이 항상 일시적인 비상사태로 포장된다는 점이다. 그러나 재정적 부담은 군인들이 귀환한 지 오래된 후에도 세대를 넘어 지속된다. 정부들은 또한 복잡성 그 자체를 금융적 속임수로 무기화한다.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세법, 전문가조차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로 복잡한 금융상품, 숨겨진 항목과 전문 용어로 가득한 예산. 이 모든 것이 일반 시민이 자금 흐름을 추적할 수 없는 환경을 조성한다. 복잡성은 위장이 된다. 부의 이전을 볼 수 없다면 저항할 수도 없다. 고대 로마에서는 부실한 동전이 이 속임수의 물리적 증거였다. 오늘날에는 약어와 난해한 프로그램 아래 묻힌 대차대조표가 그 역할을 한다. 속임수는 동일하다. 대중이 따라잡을 수 없을 만큼 복잡하게 만들어서 부의 이전이 눈치채지 못한 채 진행되도록 하는 것이다. 왜 지금 이것이 중요한가? 속임수가 여전히 활개치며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이다. 인플레이션은 당신의 저축을 잠식한다. 부채 규모는 해마다 커진다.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구제금융은 여전히 선택의 반사작용으로 남는다. 중앙은행들은 계속해서 통화 공급을 조작한다. 정부는 비용을 대중에게 전가하지만 그 방식이 너무 간접적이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코 그 연결고리를 파악하지 못한다.
그 결과는 금융 엘리트가 더욱 강해지는 동안 여러분이 더 적은 실질 부를 위해 더 열심히 일하도록 설계된 시스템입니다. 역사가 주는 교훈은 이런 속임수가 존재한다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들이 항상 되돌아온다는 점입니다. 로마가 화폐의 가치를 떨어뜨렸을 때 시민들은 고통받았습니다. 군주들이 강제로 대출을 했을 때 상인들은 재산을 잃었습니다. 현대 국가들이 인플레이션을 일으키고 차입할 때 가계가 그 부담을 짊어집니다. 시대는 달라졌지만 메커니즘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여기 냉혹한 진실이 있습니다. 대다수 사람들은 자신이 속고 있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해 이런 속임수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들은 인플레이션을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세금을 피할 수 없는 것으로, 구제금융을 자비로운 조치로 여긴다. 경제사를 연구하기보다 정부의 선전을 믿는다. 그리고 그 무지가 가장 강력한 속임수다. 과거를 잊은 사람들은 역사의 반복을 알아차리지 못한다. 그래서 정부와 엘리트들은 금융에 무지한 대중을 선호한다. 금융교육은 저항이다. 경제사는 무기다. 속임수를 안다면 당신은 더 쉽게 조종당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 첫째, 항상 헤드라인 너머를 보라. 정부가 경기 부양책을 발표할 때 누가 가장 먼저 이익을 보는지 묻는다. 인플레이션이 상승할 때 이는 단순한 불운이 아님을 기억하라. 정책의 결과다. 규제가 등장할 때 누가 작성했고 누가 이익을 보는지 묻는다. 둘째, 함정 밖에서 진정한 부를 쌓아라. 화폐가 가치를 잃어도 그 가치를 유지할 수 있는 자산들. 셋째, 시스템이 당신을 위해 작동한다고 말하는 것만으로 믿지 마십시오. 시스템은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역사는 반복되지 않지만 이해하지 못하면 똑같이 당신을 짓밟을 것입니다. 로마 시민들을 가난하게 만든 금융 속임수는 현대적 언어로 포장되었을 뿐 오늘날 당신의 은행 계좌를 고갈시키는 것과 동일합니다. 유일한 차이는 당신이 제때 이를 알아차리는지 여부입니다. 이 내용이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역사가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